네, 야!팟캐스트잉글리쉬 오늘도 사도행전 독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어요. 4장, 4장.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빨리 해볼게요. After further threats, after further threats, after further threats. 더 한번 경고를 한 후에 they let them go. 그들은 베드로하고 요한이죠. 베드로와 요한을 let them go. 가게 내버렸다. 풀어줬다 이거죠. 풀어줬다. 잡은 다음에는 한 번만 더, 뭐 예수가 살아났다든지 뭐 부활했다든지 이런 말 하고 돌아다니지 마라. 경고를 한 다음에 가게 내버려뒀다. They could not decide how to punish them. 그들을 어떻게 처벌해야 될지를 결정하지 못했어. 왜냐하면 because all the people were praising God for what had happened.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대. 뭐 때문에? 일어난 일들 때문에. 베드로가 뭐 병자를 고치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의 신망을 얻었어. 근데 이때 그들을 처벌하면은 민란 같은 게, 폭동 같은 게 일어날지 무서워서 처벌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도 그래서 한번 풀어줬잖아. For the man who was miraculously healed was over 40 years old. Miraculously 기적적으로 치료받은 사람이 40세였다. The believers pray. 믿는 자들의 기도. On their release, 그들이 풀려난 뒤에 Peter and John went back to their own people. 사람들에게 돌아가서 reported 했대. 보고했다. 뭘 보고를 해? Reported all that the chief priests and the elders had said to them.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자신에게 한 말 모든 것을 알려주었다. When they heard this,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말을 들은 다음에 they raised their voices together in prayer to God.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거죠. Sovereign Lord.
주권자, sovereign Lord, 주권자시여. 하나님이죠, 하나님. 하나님이 이 세상 주권을 가지고 있죠. 주권자여. They said you made the heavens, a heaven, the heaven. 하늘은 한 개밖에 없는데 왜 heavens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하늘이 동쪽 하늘, 서쪽 하늘 막 이렇게 생각을 했나 보지. You made the heavens. You made the heavens 이렇게 하지 말고 made heavens, made the heavens 이렇게. You made the heavens and the earth and the sea and everything in them. You spoke by the Holy Spirit through the mouth of your servant, our father David. 우리의 조상인 다윗의 입을 빌어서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Why do the nations rage and the people plot in vain? 이것도 다윗의 시편에 나오는 내용인 것 같아요. The kings of the earth rise up and the rulers band together against the Lord. 이 세상 속세 왕들이 주님에게 대적한다. And against his anointed one. 그리고 그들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대적한다, 이 자식들이. 그러면서 한탄을 한 것 같아. 시편에 보면 있겠죠. 찾아보진 않겠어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도 이 사도행전을 쓰면서 시편에 참조해서 쓴 거야. 그러니까 모든 창작물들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없어요. 소설 같은 거를 쓸 때도 뭐 어디에 가서 무슨 이야기를 만들잖아. 뭐 어디 인도에 가면은 타지마할이라는 유명한 건축물이 있죠. 거기서 타지마할을 보면서 그냥 타지마할을 봤다, 타지마할이라고 하는 봤다. 그러면은 아무런 이야기가 안 돼. 그 타지마할이라는 거, 그게 어떤 그 무굴 제국인가? 그 왕이 자기 왕비를 위해서, 왕비가 일찍 죽어가지고 그 왕비를 위해서 뭐 그런 대리석으로 그런 아름다운 건축물을 지었다. 뭐 그런 이야기를 끌어와서 또 소설을 쓰는 거죠. 그래서 어디에 여행을 간다. 그러면 그냥 내가 어디 여행을 갔다. 이걸로는 이야기가 안 돼. 또 다른 그 이야기를 또 끌어오는 거죠.
그런 것들이 소설의 창작 기법이야. 그래서 성경도 이렇게 다윗의 시편, 이 사도행전의 저자는 다윗의 시편을 보면서 이 사도행전을 쓴 거죠. 그냥 무슨 막 이야기를 쓴다 그러면은 그건 진짜 천재지. 무에서 유를 창조하지. 그렇지만 어떠한 작가라든지 어떠한 소설가든 작가든 시인이든 무에서 유를 창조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뭔가를 참조했어. 뭔가 다른 사람이 쓴 작품을 본다든가 무슨 하다못해 무슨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를 참조한다든지. 그래서 사마천의 사기 그런 것도 다 이야기. 이야기. 역사책이면서 동시에 소설이죠, 소설. 그리스도 그런 거잖아. 그리스도 무슨 서사시 그런 거 있죠. 트로이 전쟁 뭐 그런 거. 그런 거를 소재로 한 그 서사시, 그 헤롯이 아니라 헤로도토스의 역사, 뭐 그런 거 역사책도 있고 다 있어. 그런 거를 정말로 문학이나 인문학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런 것을 읽어야 돼. 그런 것을 읽어서 그거를 그런 작품들 속에서 어떤 그 인생이라든지 그런 것의 교훈을 찾는 거예요. 성경도 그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신약 성경을 읽어보고 있지만 복음서, 사복음서, 그리고 사도행전은 복음서는 아니지만 이건 조금 성격이 다르죠. 복음서의 후속편 같은 거죠. 근데 구약도 읽어보면은 그렇게 된다니까. 열왕기 뭐 이런 거 있잖아. 다윗 왕 얘기 나오는 거. 사무엘도 있고 열왕기도 있고 구약에 보면 느헤미야도 있고, 거기서 유대인들의 역사에서 어떤 인생의 진리 같은 거를 찾아봐야 돼. 근데 거기까지는 지금 할 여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사도행전으로 하겠어요.
이거 끝나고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Indeed, Herod and Pontius Pilate, 본디오 빌라도. 아, 이거 로마식으로 적어놨기, 이름을 로마식으로 적어놔가지고 발음이 뭔지 정확한 발음 모르겠어요. Met together with the Gentiles and the people of Israel in this city to conspire. Conspire는 공모하다라는 거죠. Conspire against your holy servant Jesus, whom you anointed. They did what your power and will had decided beforehand should happen. 그래서 conspire는 공모하다 그런 뜻인데, 그래서 indeed 진실로, indeed는 진실로 라는 뜻인데, 헤롯 땅과, 헤롯 왕이죠. 헤롯 왕. 헤롯 왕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인들과 함께 만났다. 이방인들과 또 유대인들과 함께 만났다. 뭐 하기 위해서? To conspire against, 대적하기 위해서 공모, against는 뭐 맞서서, 반대의 뜻이니까, 뭐에 반대하기 위해서, your holy servant Jesus, 성스러운 종 예수에 대적하기 위해서, conspire 공모하기 위해서, 대적하기 위해서, 공모하기 위해서. 그래서 conspire라고 하는 게 동사죠. 공모하다라는 동사고, 명사로 conspiracy라는 거 있죠. 그래서 conspiracy theory, 음모론이에요. 음모론. Conspire, conspiracy. 가끔씩 쓰이는 단어니까 외워두세요. Now, Lord, consider their threats and enable your servants to speak your word with great boldness. Stretch out your hand to heal and perform signs and wonders. 표적과 기사를 실행해. Through the name of your holy servant Jesus. 여기까지가 베드로가 한 말인 거, 베드로가 한 말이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베드로가 한 말. 요거는 다윗의 시편을 인용한 거고.
그러니까 헤롯과 빌라도가 우리 믿는 자들을 이제 또 탄압하기 위해서 올 거다, 뭐 그런 얘기를 베드로가 한 거죠. After they prayed, 그들이 기도한 후에 the place where they were meeting was shaken. 근데 그들이 만난 그 장소, 거기가 shaken 했대. 지진이 일어났나? And they were all filled with the Holy Spirit. 성령 충만됐어. And spoke the word of God boldly. 그리고 하나님의 말을 대담하게 했다. 성령 충만하게 됐어요. The believers shared their possessions. All the believers were one in heart, one in heart. 마음속 깊이 하나가 되었다. One in heart. All the believers were one in heart and mind. One in heart and mind. 이런 표현도 한번 외워두세요. One in heart and mind. Heart and mind. Heart하고 mind는 뭐 비슷한 단어죠. One in heart and mind. No one claimed that any of their possessions. 배터리가 없으니까 빨리 읽어볼게요. Was their own, but they shared everything they had. With great power, the apostles continued to testify to the resurrection of the Lord Jesus, and God's grace was so powerfully at work in them all that there were no needy persons among them. From time to time, those who owned land or houses sold them, brought the money from the sales and put it at the apostles' feet, and it was distributed to anyone who had need. 아까 앞에서도 재산을 뭐 다 팔아가지고 다 같이 나눴었다 뭐 그런 말 있었는데 또 그 말 또 하고 있네. Joseph Levite from Cyprus, whom the apostles called Barnabas, which means son of encouragement, 용기의 아들이란 뜻이래. 바나바. Sold the field he owned and brought the money and put it at the apostles' feet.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땅을 팔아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왔다. 근데 바나바하고 그게 아니잖아. 이게 끝이 아닌데, 4장이 이게 끝이 아닌데.
바나바하고 아나니아와 삽비라. 5장이에요, 5장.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그래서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그래서 벌을 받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죽죠. 그래서 이거는 5장 얘기는 5장 얘기. 5장은 내일 해보도록 할게요. 내일. 오늘 여기까지. 그냥 계속 할까 그냥? Ananias and Sapphira. Now a man named Ananias, together with his wife Sapphira, also sold a piece of property. With his wife's full knowledge, he kept back part of the money for himself, but brought the rest and put it at the apostles' feet. Then Peter said, Ananias, how is it that Satan has so filled your heart, and you have lied to the Holy Spirit and have kept for yourself some of the money you received for the land? 그래서 밭을 판 돈의 일부만 가지고 왔다라는 걸 베드로가 다 알고 있는 거죠. Didn't it belong to you before it was sold, and after it was sold, wasn't money at your disposal? What made you think of doing such a thing? You have not lied just to human beings, but to God. When Ananias heard this, he fell down and died. 쓰러져서 죽어버렸어요. And great fear seized all who heard what had happened. Then some young men came forward, wrapped up his body, and carried him out and buried him. About 3 hours later, his wife came in, not knowing what had happened. Peter asked her, "Tell me, is this the price you and Ananias got for the land?" 예, 그 여자가 이제 거짓말하죠. Yes, she said. 그렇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That is the price. Peter said to her, How could you conspire? Conspire라는 단어 또 나왔네. 아까 공모하다라는 단어죠. Conspire to test the Spirit of the Lord. Listen, the feet of the man who buried your husband are at the door, and they will carry you out also. At that moment she fell down.
네 죽은 네 남편 시체와 같이 너도 함께 carry out 할 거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놀라서 이 삽비라라고 하는 여자도 쓰러져서 죽는 거죠. And died. Then the young man came in and, finding her dead, carried her out and buried her beside her husband. Great fear seized the whole church and all who heard about these events. 거짓말을 하면 죽는 거야. 어? 다 알고 있어. 어? 베드로는 다 알고 있어. 왜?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다 뻥이죠, 근데. 그러니까 거짓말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를 그냥 이렇게 이야기로 만들어낸 거죠. 그냥 거짓말 하면 안 돼 라고 하면은 이야기가 안 되잖아. 그냥 당연한 거죠. 거짓말 하면은 벌을 받는다. 그러면은 벌을 받는 모습을 딱 소설 쓴다 그러면은 벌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야 거짓말 하지 마라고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지. 그냥 거짓말 하면 안 된다 하면은 그냥 너무 평범해. 그건 이야기가 안 되잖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렇게 교훈을 남기는 거예요. 거짓말 해서는 안 된다. 물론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겠죠. 그렇지만 소설이라는 게 소설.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어도 일어난 것처럼 이렇게 쓰는 거야, 소설이라는 것은. 근데 개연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뭔가 그런 어떤 실제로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개연성을 가지고서 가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도 그럴듯한 거짓말을 치려면은 완전히 100% 허구를 가지고서 거짓말을 치면 안 돼. 좀 과장을 한다거나 내가 한 달 월급이 200만 원이야. 근데 270만 원이야, 한 달 월급이. 근데 그냥 아무 일도 안 하면서 그냥 내가 한 달에 700만 원 번다 이렇게 말하면은 아무도 안 믿잖아. 근데 뭔가 일을 해. 그래서 한 달에 270만 원을 벌어. 그런 사람이 나는 실제로는 270만 원 버는데 한 달에 700만 원 번다 이렇게 뻥을 치면은 사람들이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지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는 그 말 그렇게 거짓말을 치면은 믿을 수가 있죠. 그렇지만 완전히 거짓말을 쳐보면은 그냥 집에서 노는 사람이 그냥 하는 일 없이 그냥 빈둥빈둥 노는데 나 한 달에 700만 원씩 번다 그러면은 아무도 안 믿지.
그렇지만 어디 가서 뭔가 일을 하고 있어. 근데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는 몰라. 근데 아침 9시에 나가서 밤 6시에, 저녁 6시에 퇴근해. 어? 그리고 제네시스 몰고 다녀. 어? 그런 사람이 한 달에 700만 원 번다 그러면 사람들이 믿잖아. 실제로는 270만 원 버는데 700만 원 번다 그러면 과장을 하면은 그럴듯하죠. 그래서 소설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거짓말, 그런 게 더 악질적인 거죠. 거짓말을 칠 때도 완전히 100% 거짓말을 하면은 사람들이 뻔히 안 믿을 거라는 걸 알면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진짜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 사람은 그냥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걸, 하나의 그 농담 같은 거지만, 사람들이 믿을 것 같은 진짜 그럴듯한 걸 가지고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그 거짓말에 그 기망행위에 기망의 의도가 있다고 하는 거죠. 형법에서 나온 거예요. 형법에서. 기망의 의도를 가지고서 거짓말을 한 거는 그 범죄가 성립되는 거야. 그러면은 어? 의도가 있어요. 의도. 범죄에는 그 의도가 있어야 돼요. 근데 나는 왜 명예훼손이냐고. 어? 어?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저 사람의 사회적 평판을 저해하기 위해서 내가 인터넷에 댓글을 쓴 거야? 그냥 재미로 쓴 거지? 어? 내가 그냥 재미로 김희철 쟤는 좀 정신이 나간 애 같다 이렇게 말했어. 그러면은 내가 김희철이라고 하는 사람의 사회적인 평판을 저해하기 위해서 내가 댓글을 쓴 거야? 어? 그냥 내가 봤을 때 김희철 쟤는 제정신이 아닌 애야. 그러니까 그냥 제정신이 아니다. 그걸 내가 제정신이 아니다 해서 그걸 다른 사람들도 심각하게 김희철 쟤 제정신이 아니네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잖아. 어? 그냥 한 사람의 의견일 뿐이지 내가 그 의견을 말함으로 해서 다른 사람들이 내가 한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냐고. 그렇지 않잖아. 어? 영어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도 이렇게 관심이 없는데 뭐 연예인 수없이 많은 연예인 그 중에 한 명에 대해서 뭐라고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사회적인 평가라든지 그런 게 저하가 되냐고. 안 되지. 어? 그럴 의도도 없는 거고. 어?
왜 처벌을 해? 어? 명예훼손 처벌하지 말란 말이야. 어? 헌법 소원을 낼 거야. 백신을 맞은 사람만 다중이용시설 이제 수험생들 뭐 독서실이라든지 학원이라든지 뭐 그런데 여럿이서 모여야 하는 장소에 들어갈 때는 자신이 백신을 접종을 했다라는 것을 증명해야지만 출입을 할 수가 있대. 그게 방역 패스라는 거죠. 그것이 자유를 침해하는 거죠. 어? 기본권을 침해해. 어? 내가 어디 출입을 하고 싶다. 이건 신체의 자유야. 신체의 자유. 내가 어디 어느 장소에 가고 싶다. 어느 장소를 이용하고 싶다. 신체의 자유란 말이야. 신체의 자유를 기본권을 침해한다고 고등학생인가 양대림이라고 하는데 헌법소원을 낸대요. 헌법소원을 내야 돼. 헌법소원을. 응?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그건 과잉금지 원칙에 어긋나는. 백신이라는 것이 백신이라는 게 지금 그 부작용도 있고 돌파 감염이 일어나고 있잖아. 백신이라는 게 그것이 효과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불분명한 건데 그걸 가지고서 기본권을 침해하고 있어. 과잉금지야, 과잉금지. 헌법소원해야 돼. 명예훼손죄는 폐지시켜야 돼. 헌법소원을 해가지고 인용결정을 받아서 그 형법과 그 정보통신망법에 있는 명예훼손죄 그 조항의 효력을 정지시켜야 돼. 그리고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국회에서 그 조항을 삭제하겠죠. 이제 형법하고 그 정보통신망법을 개정을 해서 이제 삭제를 하겠죠. 헌법소원을 안 가도 되잖아. 그러면은 국회에서 여야가 합의를 해가지고 이 조항을 삭제하겠다 해서 법을 그냥 개정해버리면 되잖아. 굳이 헌법소원까지 갈 필요가 없어. 근데 명예훼손죄로 처벌을 받게 되면은 나하고 자기 관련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기소가 된 상태면은 그 법 조항이 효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의 기본권이 침해된 거에 대해서 구제를 받으려면 헌법소원을 가야 되는 거죠.
헌법소원간데 방역 패스 그거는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명예훼손죄 없어져야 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 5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